주민이 직접 만드는 마을복지, 우리가 함께 만드는 지역발전, 모두에게 다가오는 밝은 미래, 주민이 주인 되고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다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 지방자치로 만들어가요. 내 삶을 바꾸는 자치분권.
전라남도가 민선 육 기 사 년 동안 맞춤형 투자 유치를 추진해 목표치를 넘는 천칠십팔 개 기업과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 편성 방향에 맞춰 전라남도가 국고 확보 활동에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공공기관이 보유한 고가 연구개발 장비를 도내 중소기업 등이 자유롭게 이용하도록 전남 연구 장비 정보망을 운영합니다. 청각 언어장애 노인의 사랑방인 전남 농아노인복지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전남 담양의 한 종묘회사가 보라색과 흰색 방울토마토를 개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라남도가 민선 육 기 사 년 동안 맞춤형 투자 유치를 추진해 목표치를 넘어선 천칠십팔 개 기업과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나주혁신도시 에너지밸리 등에 천칠십팔 개 기업을 유치해 육백오십이 개 기업이 착공하는 등 실제 투자했습니다. 투자 금액은 육조 육천억 원이고 이에 따른 일자리 창출 규모도 만 칠천여 명에 이릅니다. 업종별로는 전기전자 분야에 삼백십일 개로 가장 많고 지역별로는 투자 유치가 활발하게 이루어진 나주시가 삼백이십사 개 기업을 유치했습니다. 전라남도는 민선 육 기 사 년 동안 천 개 이상의 기업을 유치함으로써 질 높은 일자리를 만들어 청년이 돌아오는 전남 실현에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 편성 방향에 맞춰 전라남도가 국고 확보 활동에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도는 청년 일자리 지원과 고용위기 대응 등 이천십구 년 정부 예산안 편성 방향에 맞춰 내년 사업 이백칠십육 건 이조 삼천이백십억 원의 예산 지원을 스무 개 부처에 적극적으로 건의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는 이를 위해 경제부총리, 지역 국회의원과 만나 주요 사업을 설명하고 국회 상임위와 예결위에 추가 반영되도록 힘쓸 계획입니다.
전라남도가 공공기관이 보유한 고가 연구개발 장비를 도내 중소기업 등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연구개발 장비 공동활용은 이천십오 년 제정된 조례에 근거한 것으로 현재 전남 연구장비 정보망을 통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른여덟 개 기관이 보유한 이천칠백사십칠 점의 장비가 등록돼 있고 장비 현황과 활용 기준, 사용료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보 활용을 희망하는 기업이나 연구자는 전남 연구장비 정보망 웹사이트를 통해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청각 언어장애 노인의 사랑방인 전남 농아 노인복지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해 어르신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목포에 자리한 전남 농아 노인복지센터. 서투른 손짓이지만 수어를 익히려 애씁니다. 수어와 한글을 같이 배우는 문해 교실입니다. 장애를 갖고 있는 할아버지는 늦게나마 수어와 글을 배우게 돼 즐겁기만 합니다.
농아인 친구들과요, 함께 모여서 놀고 또 좋은 데도 구경하고 공부도 하니까 모든 것이 너무 유익하고 재밌습니다.
귀가 잘 안 들려서 사회로부터 소외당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대접을 많이 받고 프로그램도 참석해서 날마다 지금 행복하고.
배우고 싶어도 가까운 곳에 전문 교육기관이 없고 비용 부담이 커서 여태 배우지 못했습니다. 문해교육이 끝나고 전래놀이인 칠교놀이가 이어집니다. 정사각형을 일곱 조각으로 나누어 인물, 동물, 글자 등 온갖 사물을 만들며 노는 놀이입니다. 손의 감각과 인지 기능을 사용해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 봅니다. 그동안 농아 노인들은 이용할 복지시설이 없었습니다. 수화를 쓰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어려워 복지관이나 경로당 이용이 쉽지 않았습니다. 전라남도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난 사월 전남 농아 노인복지센터의 문을 열었습니다. 취미, 요가, 문해교육 등 다양한 사회교육 프로그램을 개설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밑반찬 배달 서비스, 독거노인 재가 방문 서비스도 운영합니다. 일자리를 연결해주는 취업알선센터도 만들어 어르신이 일할 수 있도록 도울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생활고충 상담, 건강상담 등 상담 서비스와 물리치료, 한방 서비스 등 건강을 돌보는 일에도 정성을 쏟고 있습니다.
아, 농아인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표정이 아주 밝아졌습니다. 아, 치매 예방에도 좋고요. 어, 특히나 어르신들이 외로워하지 않고 너무 좋아하십니다. 아, 많이 홍보해 주세요. 아, 또 어, 동부권을 비롯한 전남의 다른 지역에도 어, 농아노인복지센터가 생겨서 아, 농아 어르신들이 유익한 노년을 보낼 수 있길 바랍니다.
숲속에서 진행되는 야외 수업은 어르신들을 동심의 세계로 안내합니다. 나무줄기로 비눗방울을 불며 어린 시절 추억을 꺼내보기도 하고 맨발로 산책로를 걸으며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자연과 생태의 소중함을 체험으로 배우면서 푸른 신록의 아름다움을 마음의 언어로 그려봅니다. 고령화와 청각 언어장애라는 이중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아 어르신에게 전남 농아 노인복지센터가 삶을 풍요롭게 하는 도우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정혜진입니다.
방울토마토도 컬러 시대입니다. 빨강, 노랑, 검정 다양한데요. 이제 보라색과 흰색 방울토마토를 맛볼 수 있게 됐습니다. 전남 담양의 한 농장에서 보라색과 흰색 방울토마토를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개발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담양의 방울토마토 재배 농장, 하우스에서는 보라색과 흰색 방울토마토가 자라고 있습니다. 보라색 토마토는 약간 검은빛을 띠다가 보라색으로 변합니다. 흰색 토마토는 노란빛을 띠다가 하얀색으로 익어갑니다. 이 농장은 팔 년의 연구 끝에 새로운 빛깔의 당도가 높은 좋은 신품종을 개발해 농가 보급과 일본 종묘 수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기존 품종과 달리 색깔이 독특합니다. 그리고 병에 강하고 재배가 쉽습니다. 또한 당도가 높고 식감이 좋으며 품종마다 독특한 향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농장에서 개발한 토마토는 여러 색의 토마토를 교배시켜 만들었습니다. 병해충에 강하고 자랄수록 색깔이 선명하고 곱습니다. 보라색 토마토는 일반 토마토보다 안토시안 함량이 팔십 배 이상 높습니다. 비타민씨, 암 예방에 좋은 리코펜, 동맥경화에 좋은 베타카로틴 등이 풍부합니다. 흰색 토마토 역시 과육이 단단하고 당도가 높습니다. 십 브릭스 이상으로 일반 토마토보다 이십 퍼센트 더 단맛이 강합니다. 벌써 중국과 유럽의 농산물 수입 업체들이 신품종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라색과 흰색 토마토는 주스, 케찹, 파스타 재료 등 활용 범위가 넓어 재배 농가의 소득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미 개발 단계에서 일본과 중국, 유럽국에서 우리 회사 품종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토마토를 많이 재배하는 전라남도의 토마토 농가의 수출과 국내 판매가 확대되면 농가의 소득 증대에 많은 기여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새로운 색깔로 토마토 시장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킬 것으로 전망되는 보라 하양 토마토. 색다른 틈새 품종으로 토마토 시장의 경쟁력을 높여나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도정뉴스 김은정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라남도는 동물 방역 전문가의 구제역 에이아이 방역 차단 역량을 높이기 위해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지난 십이일부터 이틀 동안 영암에서 동물 질병 프리 전남 All Together란 주제로 열려 방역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차단 방역 우수 사례 발표와 토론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또 구제역을 막아내기 위해 노력한 공무원 여섯 명에게 표창장을 주고 격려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이번 워크숍에서 논의한 내용을 차단 방역 등 축산 정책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가 저소득층과 사회복지시설을 대상으로 낡은 형광등을 엘이디로 교체해줍니다. 순천과 광양 등 열일곱 개 시군 오천오백여 곳에 삼십사억 이천칠백만 원을 들여 사업을 추진합니다. 전라남도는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지난해까지 저소득층 사회복지시설 칠천여 곳에 낡은 전등을 무상 교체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올여름 태풍이 예상됨에 따라 이달 이십구일 접수 마감되는 벼 재보험에 가입할 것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도는 여름에 태풍이 두 차례 정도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보됨에 따라 아직까지 가입하지 않는 농가의 보험 가입을 당부했습니다. 농작물 재보험은 순보험료의 팔십 퍼센트를 국가와 지자체에서 지원하기 때문에 농가는 이십 퍼센트만 부담하면 됩니다. 현재까지 도내 벼 재보험 가입 면적은 사만 구천 헥타르로 지난해보다 낮은 실정입니다.
전라남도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물놀이 인명피해 제로에 도전합니다. 도는 하천과 계곡 등 칠십사 곳을 중심으로 오는 팔월 말까지 안전시설 점검과 안전관리 요원 등을 집중적으로 배치할 예정입니다. 전남은 지난해 단 한 건의 물놀이 사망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무안국제공항에 개설된 새로운 국제 노선을 활용해 해외 관광객 유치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지난 삼월부터 일본 후쿠오카에서 무안공항으로 오는 정기여행 상품을 유치한 데 이어 지난 오월 말에는 베트남에서 오는 전세기 네 편을 유치했습니다. 전남도는 또 오는 칠월 이십칠일부터 운항 예정인 타이완 타이베이 정기 노선에 대비해 타이완 여행사와 언론인 초청 현장 답사를 진행합니다. 어선은 재해보험 가입률을 높이기 위해 무사고 어선이 낸 보험료의 이십 퍼센트를 돌려주기로 했습니다. 오 톤 미만 소형 어선이 일 년 동안 무사고로 운항할 경우 이미 낸 보험료의 이십 퍼센트를 삼 년 경과 후 사 년째부터 환급해줍니다. 어선원 재해보험료는 조업활동을 하다가 사고나 질병 등의 재해가 발생할 경우 어선원을 보호하기 위해 선주가 가입하는 보험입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원은 유월 이십구일까지 이천십구 년 어업인 후계자 사업기능 요원을 모집합니다. 현역 입영 대상자 또는 공익근무요원 소집 대상 가운데 어촌 정착 의욕이 높은 사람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원 누리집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전라남도가 축산농가를 대상으로 오는 이십이일까지 시군을 통해 하반기 녹색축산육성기금 융자사업 희망 신청을 받습니다. 이번 융자 규모는 삼십칠억 원으로 연리 일 퍼센트 저리로 지원되고 시설 자금의 경우 이 년 거치 오 년 분할 상환, 운영 자금은 이 년 거치 일시 상환 방식입니다. 전라남도는 관광지 순환버스인 남도 한바퀴 이용 소감을 칠월 삼십일일까지 공모합니다. 이용 코스 상관없이 남도 한바퀴 체험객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남도 한바퀴 누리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보마당입니다. 올해는 양파가 과잉 생산돼 농민의 시름이 깊습니다. 양파는 고대 피라미드를 쌓는 노동자에게 먹였다는 기록이 있을 만큼 건강식품입니다. 양파 사주기 운동에 많은 분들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